11은 뭐야? 다친가 봐. 제발 그냥 해라. 제발, 제발 그냥 해라. 아, 다친가 봐. 제발 그냥 해라. 뭐야? 뭐냐 이거? 예? 아, 이분이 코뚱이님이랑 현피 뜬 사람이에요? 아, 유명하신 분인가 보네. 제 머릿속으로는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일단 해볼게요. 아, 이걸 한다고 게임을 해가지고 뭔가 노티를 해주신 것 같긴 해. 아, 나이스. 평타. 그냥 하죠 이거. 아, 이거 빨리 써야 되는데. 아, 나 할 만큼 다 하긴 했어 근데? 제발 줘라. 2. 됐어. 이러면 됐어. 아, 제발 졌으면 좋겠다. 저기 진 서폿인데, 응? 저런 거한테 지면은 내 멘탈이 못 버틸 것 같기도 하거든? 무서워. 일부러 말해줄게. 혹시? 아닌가? 그렇지. 승전보? 그렇죠. 뭐야 이거? 아, 깜짝이야. 네. We have 노타? 조용히 해. 캐리 줄 테니까 내가. 응? 잡을 수 있냐 둘이? 아, 안 될 것 같아. 아니 왜 top 안 가면 안 되나? 아니 용을 왜? 아, 다행이다. 뺄 수 있냐 이거? 아, 끊겼다. 아, 끊겼네? 아니 왜? 아, 네. 아, 샤코 속상하네. 근데 샤코도. 아, 나 샤코도 이해가 안 돼. 왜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어, 살았다. 아, 나서 왔다. 야, 근데 나 속박, 그렇지. 아니, 미친 딜 봐. 아, 안 돼, 같아요. 아, 진 거 같은데? 그러니까 top이랑 정글 둘 다 할 마음이 없어. 맞아. 딱 저게 맞아. 나머지가 간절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그니까 지들끼리 싸우고 저러고 있어, 진짜. 개빡. 야, 거는 거 뭐야? 아, 왜 걸었지?
히미라님 방송 보면서 원딜 연습 중입니다. 플레이에서 골드 갔어요? 그거는 저의 잘못이 아닙니다. <laughs> 제 방송 3일밖에 안 하는데, 어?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음? 아, 풀 써야겠는데? 저도 죽겠는데? 살았네? 다행이다. 뭐야 이거? 방금 뽀삐가 뭐하는지 아시는, 어? 굿바이. 아니 이게, 어? 뭐라는 거야? 너 중국인이야? 중국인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카직스 아까 그 카직스 아니겠지? 아, 야, 잠깐만, 개망했다 진짜. 야, 저 아까 그, 야, 잠깐만, 잠깐만. 개반데 이거? 아까 카직스다. 아, 잠깐만, 얘 던지는 거 아니야? 얘 중국인이라 나 모를 수도 있어. 아, 나 얘 눈에 띄지 마. 일단 절대 카직스의 눈에 띄면 안 돼요. 카직스 <laughs> 핑 찍고 hi 보내면 1,000원? 5만원 주면 할게. 5만원 주면. 야, 불주 올라갔냐 설마? 아, 올라갔네? 야, 올라가자. 올라갔다 이거. 빨리 다이브 치는 찾아. 자, 다이브 들어가 볼까요? 야, 이거 맞대는데? 다이브 받겠다고? 진짜? 어, 다이브 받는 중? 빼야지. 와, 넌 져라, 캐트라. 응? 이거지. Nice. Bottom에서 이득 봤어요, 여러분. 어, 상치. 어? 아. <laughs> 카직스. <laughs> 카직스 화났다. 잠깐만. 아, 정말. 안 되죠? 아, 점멸까지 쓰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Q? Nice. 아. 와! 개맛있어, 미친, 와! 우후! 야미! 산티가 버틸 수 있나? 잡았어, 일단. 와, 살았다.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얘들아, 나 살았어. 어떻게 할만한가? 아, 피치 왜 안 터져, 씨. 풀 써라.
야, 이거 안 되냐? 그래, 막아줬어. 야, 이거는 해야 돼. 와, 다행이다. 잡았다. 야, 돼지 잡았어, 하나? 돼지 하나 잡았어요? 스턴, 나이스. 잡았고, 천천히. 나이스, 이거. 야, 이거 개크다. 아, 제발, 제발, 제발. 피해주고. 잡았고, 돼지 하나 더 잡았고. 산채 살있죠. 아, 얘들아, 할 수 있어. 아, 제발. 킬 2배 차이 나는데, 이거 거의 다 따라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킬 차이 2배 났어. 2배 이상 났었거든, 이 게임. 잡았다, 이거. 아, 얘들아, 어디 봐. 천천히. 집중, 집중. 와! <laughs> 착하게 살 테니까 이번만 지게 해줘, 뭐냐. 와, 이걸 이겨, 와. 방금 한타 잘했다.